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isual Yesan News입니다. 예산군이 동절기를 맞아 예당호 출렁다리와 레이저 영상쇼 운영 시간을 변경하고 음악분수 운영을 중단합니다. 예당호 출렁다리는 십이월 칠일부터 내년 이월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운영하며 레이저 영상쇼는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총 세 차례 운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예당호 음악분수를 포함해 인공폭포와 벽천은 동파 예방을 위해 이달 칠일부터 운영을 중단한 가운데 매월 첫째 주 월요일에는 안전점검과 대청소를 위해 기존대로 출렁다리 출입이 통제됩니다. 예산군이 숲가꾸기 사업 과정에서 발생한 부산물을 수집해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사랑의 땔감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사랑의 땔감 나눔 봉사는 관내 산림사업장에서 목재 이용 가치가 적어 버려지는 부산물을 사회 취약계층에게 난방용 땔감으로 전달하는 사업으로 올해는 관내 쉰여덟 가구에 가구당 일 점 오 톤의 땔감을 지원했습니다. 군은 산림재해 예방과 화석연료 대체를 통해 이웃의 난방비 부담을 덜어주는 이 사업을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지속해오고 있으며 매년 실행 가구를 늘리는 등 산림행정 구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산군 도시재생지원센터는 주민의 역량 강화를 위해 제십일 기 도시재생대학을 운영합니다. 도시재생대학은 도시재생대학에 대한 이해와 주민주도 사업 활성화를 위한 것으로 이번 과정은 예산읍 창소삼리 주민들을 대상으로 총 사 회에 걸쳐 진행됩니다. 교육은 도시재생 선진사례 강의와 함께 사업 추진 우수 사례지 견학 등 주민들의 아이디어 발굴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번 교육 결과물은 사업 관련 계획을 수립하는 데 반영될 계획이며 군은 주민 주도의 상향식 도시재생 체계 확립을 위해 지속적으로 교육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충남도청 대회의실에서 충남도와 도내 여덟 개 시군 스물두 개 기업이 합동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예산군은 이날 오천피에스텍과 예산 신소재 산업단지 만 오천백육십구 제곱미터 부지에 백삼십억 원 규모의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오천피에스텍은 구조용 금속 판제품과 금속 공작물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업체로 기업 투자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경우 예산군의 공장 신설을 통해 관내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산군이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 국민행복민원실 평가에서 재인증을 받았습니다. 예산군은 민원인 이용 편의를 위해 사회배려 대상자 편의시설 설치와 유아 휴게실 조성 등 지속적으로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또 취약계층을 배려한 민원 전용 창구와 민원 발급 안내 서비스 등 다양한 민원 시책을 운영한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군은 이천십팔 년 신규 인증 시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데 이어 올해 재인증에서도 상위 네 개 기관에 선정됐으며 이천이십사 년까지 국민행복민원실 지위를 인정받게 됐습니다. 예산군은 제이백칠십육 회 예산군의회 제이 차 정례회에서 시정연설을 통해 네 개 지역의 백삼십팔만 평 규모의 산업단지 조성과 예당호와 덕산온천을 축으로 하는 관광사업 확충 등 내년도 군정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예산군은 군청 대회의실에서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기관단체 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감염병 관련 홍보사항을 전달하고 당면사항 협의 등을 진행했습니다. 예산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군청 추사홀에서 지역사회 내 사회복지 활동에 관심 있는 활동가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이천이십일 년 예산군 맞춤형 복지 아카데미 강좌를 운영했습니다. 사적 모임 인원 제한 등 다시 방역 지침이 강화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개인 방역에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